자, 이천십오 학년에 치러진 고일 어, 중간고사, 일 학기 중간고사 대륜고등학교의 문제를 해설하겠습니다. 어, 대륜고등학교 문제는 다른 학교와는 조금 달랐습니다. 다른, 어, 다른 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범위가 어, 평면 좌표 넘어서 직선의 방정식까지 나왔다는 거, 범위가 다른 학교보다 훨씬 많았다는 거. 그리고 문제 배치가 보통은 앞에 좀 쉬운 문제를 배치하고 뒤로 갈수록 어려운 문제를 배치하는 식으로 가는데, 그죠? 어, 이 학교의 문제는 뭐 들쑥날쑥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전체 다 문제를 풀겠습니다. 난이도는 어려운 문제가 몇 개 없고 다 범위가 많기 때문에 난이도는 당연히 낮아질 겁니다. 그런데 뭐 군데군데 끼어 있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가 전체 다 그냥 풀겠습니다. 세 문제씩 엮어서 일 번에서 삼 번, 사 번에서 육 번 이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너무 쉽죠. A는 x 마이너스 y, B 식이 x 플러스 이와이에서 B, 어, B 플러스 대문자 x가 A를 만족할 때 당시 x를 구하여라. X는 A 마이너스 B가 되죠. 맞지? 그리고 그냥 빼면 됩니다. 이 식에서 이 식 뺍니다. x 사라지는 거 보이고 마이너스 삼 와이지. 이 번입니다. 자, 일 번은 쉬웠는데 이 번은 조금 생각해야 된다. 그치? x 플러스 y 플러스 z 영이고 이것이 육일 때 얘의 값을 구하여라. 일단 여기서 두 개 식이 주어지면 xy, yz, zx의 합을 구할 수 있죠. 얘를 양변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에 이의 xy, yz, zx는 제로죠. 그리고 요것이 육이니까 어, xy, yz, zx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되느냐? 이것을 양변 제곱해야겠지. 양변 제곱하면 얘를 제곱한 게 x제곱 y제곱이고 또 y제곱 z제곱에 z제곱 x제곱, 그리고 두 개씩 곱하면서 이를 곱하잖아. 이에 자 보세요. xy제곱 z야. 또 이렇게 곱하면 이 묶어냈고 yz제곱 x죠. 그리고 이렇게 가서 어, z, xy, z, x 제곱 y 뭐 이런 식입니다. 그리고 좌변 제곱했기 때문에 우변 구가 되겠더라. 그래서 여기가 이쪽이 x, y, z를 묶어낸다면 여기는 y 남고 여기는 z 남고 여기는 x 남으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된다는 거. 그런데 이게 주어진 조건에서 영이라고 했죠. 아하, 이게 사라지는구나. 이게 정답 구가 된다는 거. 알겠습니까? 자, 삼 번 다음 나눗셈의 몫과 나머지를 구해라. 조립제법으로 풀 건데 여기가 계수가 이분의 일이라는 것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. 이, 이 창의 계수 오, 일 창의 계수 없네, 제로, 그리고 오. 자, 제수에 영되게 하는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. 마이너스 이분의 일. 맞지? 이 내려오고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일에 사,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, 두 개 다음에 마이너스 이. 곱, 어, 잠깐만. 이 내려오고, 맞죠?
어, 사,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. 아, 나머지를 구하는 거죠, 참. 이게 영 되는 게 아니지, 맞지? 깜짝이야. 일, 그리고 육. 이게 나머지네. 육이 나머지니까 답이 이 번 아니면 사 번인데, 몫이 있잖아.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는 아니죠. 이제 이 분을 나눴기 때문에 여기 나눈 걸로 다시 그 x의 개수로 다시 어, 여기를 나눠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에다 이 분을 곱하는 게 아니고 이 나누기 이 분을 한단 말이야. 이것이 사가 되죠. 두 배씩 하면 되겠지? 그래서 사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가 몫인 사 번이 답이 되겠다.